Hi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저희도 흔히 사용하는 요즘 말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요즘 말들이 우리의 문화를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것들을 나타내죠. 그래서 오늘은 바로 최근 몇 년간 추가된 영어 요즘 말. 그래서 그런 말들로 그 문화도 알아보고 어떤 유행들이 있고 어떤 발전이 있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최근 몇 년 동안 영어로 정식 단어에 기재된 요즘 말들을 볼 건데요. 제일 먼저 aha moment. Aha moment. 정말 재밌는 표현인데요. 이건 말 그대로 아하를 하는 순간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하를 제대로 알기만 하면 되겠죠. 바로 뭔가 깨달음을 얻었을 때 사용하는 감탄사죠. 유레카랑 비슷한데요. 그렇지만 이 유레카라는 것은 옛날에 사용하던, 특히 중세시대 정도에 사용하던 단어지만 요즘은 쓰지 않고요. 알긴 알지만 그렇게 쓰진 않습니다. 좀 거창한 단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아하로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뭔가 깨달은 상황에서는 오히려 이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선 명사로 그런 순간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뭔가 깨달았을 때보다는 그런 순간에 대해서 얘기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죠? He taught so well that I had several aha moments. He taught so well that I had several aha moments. 그는 너무 잘 가르쳐서 나는 여러 번의 깨달음, 여러 번의 깨닫는 순간들을 겪었다. 다음은 bromance, bromance, womance, womance. 이건 너무나도 유명한 우리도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이런 bromance는 사실 남자끼리, 밑에 있는 womance가 여자끼리인데요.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bromance를 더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사전에 등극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게 성차별적이다 라고 많이 하지만 실제로 남자끼리는 서스름 없이 스킨십도 하고 오히려 더 친근하게 지내는 경우도 많지만 아직까지 해외에서는 여자들끼리 스킨십이 어색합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 둘 다 등극이 돼야 되겠죠? 그렇지만 결국 의미를 보시자면 둘 다 동성끼리 친하고 로맨스 같아 보이지만 그런 사랑이 아니라 찐 우정인 그런 걸 표현합니다. 그렇지만 그만큼 사랑일 정도로 보일 정도로 친해 보인다 라는 건데요. The bromance between the two friends made even the girlfriend jealous. The bromance between the two friends made even the girlfriend jealous. 그 친구들 사이에 있는 그 bromance는 심지어 여자친구도 질투나게 만들었다.
다음은 cyberbullying, cyberbullying. 해외에서는 학교 폭력을 주로 bullying이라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저희가 쓰는 일명 학폭보다는 약한 것부터 최대 학폭까지 의미하는데요. 일반적인 작은 괴롭힘부터 따돌림, 집단 따돌림, 그리고 학교 폭력까지 모두 의미합니다. 그렇지만 요즘은 아무래도 이런 게 온라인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데요. 그래서 이런 단어가 생긴 겁니다. 소셜미디어에서부터 채팅까지 괴롭힘, 악플 공격 등으로 이렇게 널리 이런 괴롭힘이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똑같이 그걸 의미하는 단어도 나온 겁니다. There has been an increase in cyberbullying cases recently. There has been an increase in cyberbullying cases recently. 최근에는 온라인 따돌림, 온라인 괴롭힘 사건도 많이 늘고 있다. 다음은 facepalm. Facepalm. 이건 여러 번 소개해드린 표현인데요. 말 그대로 내 얼굴에다가 나의 손바닥을 갖다 대는 그런 모습을 연상케 해서 주로 실수를 하거나 좌절했을 때, 아차 싶을 때, 그래서 어떤 실수를 했을 때, 창피하거나 또는 실망을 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이걸 형용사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또는 명사로도 사용할 수 있고 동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의 신조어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사용하다가 쓰게 된 건데요. 내가 창피하거나 아니면 누군가 어떤 실수로 하거나 대신 창피하거나 좌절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The movie was a huge facepalm as it was just bad all the way. The movie was a huge facepalm as it was just bad all the way. 그 영화는 그냥 너무 창피했다, 너무 실망적이었다. 왜냐면 그냥 내내 안 좋았기 때문에. 다음은 f-bomb. F-bomb. 이건 흔히 욕설을 표현하는 건데요. 아무래도 욕을 하면 안 되는 상황에서 특히 아이들 앞에서나 방송에서 허용되지 않고 사용할 때 그런 감정적인 욕설이기 때문에 그 말 대신해서 쓰는데요. 그래서 그 욕설의 첫 자를 따서 폭탄적인 그만큼 강한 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서 언급을 할 때 사용합니다. 그 욕설을 하면 안 될 때 대신해서 이걸 쓰는데요. A lot of P G thirteen movies are only allowed one F-bomb. A lot of P G thirteen movies are only allowed one F-bomb. 미국에서는 십삼 세 이상 관람가인 영화들은 딱 하나의 이런 욕설을 허용한다.
다음은 game changer. Game changer. 이건 말 그대로 보시면 되는데요. 게임을 여기서는 한국말로 하면은 판을, 게임판을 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것을 바꾸는 changer. 그래서 판을 바꾸는 뭔가 굉장히 혁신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판을 뒤흔들어서 흐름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최근에 점점 새로운 아이디어와 새로운 기술들이 나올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Netflix was a game changer in terms of how we consumed content. Netflix was a game changer in terms of how we consumed content. 넷플릭스는 우리가 컨텐츠를 소비하는 방식에 대해서 굉장히 획기적이었다. 판을 흔들었다. 다음은 helicopter parent. Helicopter parent. 이건 재밌는 표현인데요. 심지어 사전에 등극돼서 놀랐습니다. 이건 특정 부모들 그리고 양육 방식을 뜻하는데요. 헬리콥터처럼 hover한다 라는 것에서 나왔습니다. 이 hover는 허공에서 맴돌 때 거의 떠 있으면서 움직이지 않고 계속 옆에 있을 때 그런 걸 의미하는데요. 그걸 따서 아이 주위를 부모가 계속 떠서 맴돌고 뒤에서 계속 보고 있고 헬리콥터처럼 그럴 때 쓰는데요. 결국엔 간섭이 심하고 괜찮은지 지속적으로 확인을 하고 아이 혼자서는 못하게 할 때 사용합니다. There are tons of helicopter parents in Korea who won't let the child do anything without them. There are tons of helicopter parents in Korea who won't let the child do anything without them. 한국에서는 이런 헬리콥터 부모가 굉장히 많다. 그들은 아이들이 그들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게 한다. 다음은 mashup. Mashup. 여기서 mash라는 게 으깨다라는 의미인데요. 그래서 여러 개를 으깨서 하나로 만들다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에 특히 재밌게도 한국 가요 노래들을 섞어서 하나의 노래를 만드는 그런 음악 장르와 재밌는 영상들이 나왔었는데요. 거기서 따서 이제는 여러 컨텐츠, 기능들 또는 영상들 이런 것들을 하나로 합쳐서 만드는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I made a mashup of the highlights from our soccer team. I made a mashup of the highlights from our soccer team. 우리 축구팀의 하이라이트들을 내가 하나의 영상으로 합쳤다. 마지막으로 staycation. Staycation. 이건 전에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표현이죠. 바로 stay, 머물다, 계속 있다. 그리고 vacation, 휴가를 합친 단어로 집이나 호텔 등 멀리 가지 않고 휴가를 보내는 호캉스, 집캉스와 비슷한 단어입니다. We are planning a staycation during this winter. We are planning a staycation during this winter.
우리는 이번 겨울에 호캉스를 계획 중이다. 네, 오늘은 바로 사전에 등극된 미국 신조어들을 봤습니다. Aha moment, bromance, womance, cyberbullying, facepalm, f-bomb, game changer, helicopter parent, mashup, staycation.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